예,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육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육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합독하여 읽겠습니다. 시작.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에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예. 오늘 본문을 통해 첫째 계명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아마 오늘 이곳에 계신 분들 모두 어, 자녀분들을 향한 사랑이 크신 줄 압니다. 그 증거로 제가 몇 가지 드리는 질문에 한번 마음속으로 자신 있게 대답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자녀나 손주에게 사랑한다고 마지막으로 말씀하신 건 언제인가요? 마음속으로 대답하시면 됩니다. 자녀나 손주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은 무엇인가요? 얼굴에 자신감들이 아, 크게 드러납니다. 그것도 모르겠어. 최근에 자녀나 손주를 안아주신 적이 있나요? 예, 수도 없으시겠죠. 여러분 차나 책상 위, 핸드폰과 지갑 속에 자녀나 손주의 사진은 몇 장이나 있나요? 예, 수도 없으시겠죠. 네, 역시 다들 자신 있게 대답하실 줄 알았습니다. 제가 저희 부모님께도 여쭤봤는데 제가 요즘 홍어가 너무 좋다고 말씀드리자 굉장히 당황스러워 하시더라고요. 예. 홍어를 듣도 보도 못한 음식을 네가 요즘 좋아한다고 하니까 예, 알아둬야겠다 하시더라고요. 자, 이제 방금 드린 질문의 대상만 바꾸어서 다시 여쭤보겠습니다. 부모님에게 사랑한다고 마지막으로 말씀하신 건 언제인가요? 부모님이 제일 좋아하는 음식은 무엇입니까? 최근에 부모님을 안아주신 적이 있나요? 여러분 차나 책상 위, 핸드폰과 지갑 속에 부모님의 사진은 몇 장이나 있으신가요? 오늘 오전에 우리 청소년부 아이들에게도 이렇게 물었더니 굉장히 당황하더라고요. 어떤 설교에도 그닥 반응이 없는 아이들인데 오늘은 당황스러운 모습이나마 아주 크게 반응을 해주었습니다. 사실 방금 드린 질문은 예전에 어느 금융기업에서 어버이날을 맞아 제작한 공익 광고 영상의 내용입니다. 부모님에 대한 질문을 받은 그 영상 속 자녀들 모두가 당황, 당혹스러워했죠. 그리고 이어서 자신의 부모님이 영상에 나와 자녀들을 향한 마음, 모두가 똑같은 마음이었는데 원하는 걸 다 해주지 못해서 너무 미안하다는 그 이야기를 듣고 나서 자녀들은 눈물을 흘렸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그 영상 보며 참 못됐다 싶었습니다. 사실 사랑이란 항상 아래로 흐르기 마련이지 않나요? 어떤 자녀도 부모에게 받은 사랑만큼 부모를 사랑하지는 못합니다. 다만 부모에게 받은 사랑 그 이상으로 내 자녀를 사랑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내리사랑이라는 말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 그 영상이 못마땅했습니다. 다만 저 역시 그 영상 보면서 두 눈에서 눈물이 쏟아지는 것을 참을 수는 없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죄인인 사람이 할 수 있는 사랑이란 내리사랑일 수밖에 없다면 그것은 원래 하나님이 창조하신 사람의 본성이 아니라 죄인의 성품일 수 있다는 것이죠. 어쩌면 당연하다고 여겼던 내리사랑, 그것은 사실 당연한 것이 아니라 죄인이 갖고 있는 한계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여 믿음으로 새롭게 된 하나님의 백성은 그 한계를 넘어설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을 통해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고 말씀한 것입니다. 공동번역을 보면 좀 더 분명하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녀된 사람들은 부모에게 순종하십시오. 이것이 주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마땅히 해야 할 일입니다. 내리사랑이 죄인의 한계라면 주님을 믿는 사람은 부모를 사랑하는 것이 마땅한 일임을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도 히브리 민족을 구별하여 자신의 백성으로 삼으신 후 십계명을 주시며 다섯 번째 계명에서 부모를 공경해야 함을 명령하셨습니다. 흥미로운 것은 열 가지 계명 중 제오 계명에서만 복의 약속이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의 법은 잘 지키면 복을 받고 그렇지 못하면 화를 입게 되는 원리를 모두 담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오 계명은 구체적인 복의 약속을 한 번 더 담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제오 계명을 약속이 있는 첫 계명으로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부모님을 사랑하고 공경하는 것이 죄인에게는 무거운 부담이며 불가능한 일이지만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무겁도록 부어주실 축복의 약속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믿음 안에서 마땅히 부모님을 사랑하고 공경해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죄악된 세상에서 살아가는 우리는 여전히 연약합니다. 배운 만큼, 그래서 갖게 된 마음만큼 부모님을 사랑하고 공경하고 싶지만 쉽지 않은 것이 사실이죠.
제가 이 목포 내려와서 정말 얼굴에 웃음꽃이 활짝 피었거든요. 예, 진짜 그렇습니다. 누구보다 제 어머님이 그걸 알아보시고 굉장히 감사하고 또 기뻐하십니다. 그런데 얼마 전에 일을 하시다가 다치셔서 산재 신청을 해야 하는데 그러려면 인천에 있는 국가지정병원에 가서 진료를 받으셔야 했습니다. 대중교통으로 찾아가기 어려운 곳이라 원래는 제 동생이 모시고 가기로 했는데 덜컥 동생이 목포에 있는 어느 학교 강사로 강의를 오게 되었어요. 그래서 아들 둘이 하필 그때 다 목포에 있게 된 것입니다. 걱정돼서 전화를 드렸더니 그렇게 제가 목포에 있으면서 행복해하는 모습 보며 기뻐하시던 어머님이 화를 내시더라고요. 너는 왜 그 먼 목포까지 기어 내려가서 이러고 엄마를 고생시키냐. 에, 목포를 어떻게 기어서 내려옵니까? 기차 타고 내려왔지. 아무튼 참 죄송했어요. 당연히 어머님도 진심이 아니셨기 때문에 나중에 너무 미안해 하시더라고요. 너가 거기 내려가서 얼마나 행복해하는지 나도 너무 고맙고 행복하다. 아까 말은 진심이 아니다. 기어 내려갔다고 얘기해서 미안하다 하시더라고요. 뭐 이런 상황도 있지만 사실 살아가며 부모님을 항상 기쁘게 해드리고 공경하며 사랑한다는 것은 우리 힘만으로는 쉽지 않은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오늘 사도 바울의 말씀대로 주 안에서 할 수 있어야 합니다. 모든 것이 다 그래야겠지만 특별히 부모님을 사랑하고 공경하는 것은 반드시 주 안에서 해야 합니다. 주 안에서만 할 수 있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사실 전에도 잠깐 말씀드렸던 것처럼 서울에서는 사역을 많이 하고 있었지만 정작 제 마음 안에 담겨 있어야 할 은혜는 메말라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힘도 들고 짜증도 많아졌죠. 그렇다고 목회자가 짜증난다고 교회 권사님들께, 집사님들께 짜증을 낼 수는 없잖아요. 그럼 누구에게 짜증을 부릴까요? 가까운 사람입니다. 이게 참 못된 것이죠. 그래서 만약 서울이었으면 어머니가 그렇게 저한테 짜증을 내면 전 더 크게 화를 냈을 것입니다. 사실 그런 적이 많았어요. 그런데 역시 목포 와서 정말 은혜가 가득합니다. 어머니가 그렇게 짜증을 내시는데 화가 하나도 안 나고 그저 죄송할 뿐이었어요. 물론 이게 당연한 걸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저는 그렇게 못됐던 거죠. 그러니까 말도 날카롭지 않고 부드럽게 나가더라고요. 엄마 정말 미안해요. 앞으로는 동생하고 더 신경 써서 이런 일 없게 할게요. 제 겉모습만 보시는 분들은 모르시겠지만 제 나쁜 모습 잘 알고 또 몸소 경험하신 제 어머니가 그때 참 많이 놀라셨어요. 그러니까 또 바로 마음이 풀어지시더라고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할 수 없는 것처럼 부모님을 사랑하고 공경하는 건 역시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할 수 없는 일입니다. 주 안에서 믿음으로 살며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할 때 우리는 제대로 사랑하고 제대로 공경할 수 있어요. 은혜가 가득한 마음만이 낼 수 있는 부드러운 말 한마디, 은혜 안에서 행복한 사람만이 줄 수 있는 따뜻한 행동 하나하나, 사실 이런 것이 우리 부모님에게는 가장 필요하고 또 가장 기쁘시게 할 수 있는 사랑이고 공경입니다. 그렇지 못하고 주 안에서가 아닌 물질 안에서 은혜 하나 없이 살며 드리는 어떤 비싼 선물도 우리 부모님에게 사실 따뜻한 말과 어떤 공경으로 사랑으로 느껴지게 할 수 없다는 것이죠. 이렇게 얘기하면 다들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 우리 자녀들 은혜가 넘쳐서 따뜻한 말과 함께 비싼 선물까지 주면 최고다 라고. 네, 모두 그렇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되지 못하더라도 무엇보다 주 안에서 은혜가 넘쳐 따뜻한 말과 행동만큼은 가득하시기를, 그런 말과 행동을 자녀들에게 많이 받으시기를 더욱 바라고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부모님을 사랑하고 공경하는 자에게 놀라운 복을 약속하셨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인용한 말씀인 신명기 오 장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한 대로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리리라. 실제로 옛날 이스라엘에서는 부모, 부모를 공경하는 자는 이 말씀 그대로 장수의 축복을 누렸는지도 모릅니다. 시어머니를 잘 공경했던 롯, 룻처럼 하나님께서 굉장한 축복들을 주신 사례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요즘에는 이 복의 의미가 달라졌죠. 주변을 보시면 부모를 공경한다고 해서 장수하는 것은 아닙니다. 부모를 잘 공경하는 사람이 뭔가 엄청난 물질의 복을 받는 것도 사실 불분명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은 신약시대의 복은 구약시대의 복과는 차원이 좀 달라졌다는 것이죠. 구약시대에는 부자가 되고 건강하고 오래 살고 자녀를 많이 낳는 것을 가지고 복이라고 했지만 신약시대에는 그거보다 더 높은 경지의 복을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생명을 길게 하시고 복을 주신다는 이 약속이 오늘날에는 어떤 모양으로 나타날지 구체적으로 설명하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지금도 하나님께서 부모님을 사랑하고 공경하는 사람에게 주시는 특별한 은혜가 있다는 것입니다.
아직은 부족해서 제가 확실하게 그 은혜와 복을 경험하고 있지는 못하지만 지금까지 목회하며 만났던 믿음 안에서 부모님을 사랑하고 섬기는 그 성도님들을 만났을 때 그분들의 삶과 가정에서 그 특별한 은혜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우리 연동교회에 와서도 정말 정말 많이 느낍니다. 순교의 역사가 우리 교회 안에 있는 것처럼 믿음 안에서 부모님을 사랑하고 공경하는 그 역사의 흐름 또한 우리 연동교회 안에 가득 차고 넘치도록 흐르고 있다는 것이 진심으로 느껴집니다. 그런 분들의 가정과 삶을 보면 부러울 만큼 특별한 은혜와 행복이 가득 넘치고 있는 것 역시 보게 됩니다. 그래서 확신하게 돼요. 오늘 사도 바울의 말씀대로 부모님을 사랑하고 공경하는 것은 분명한 축복의 약속이 있는 첫째 계명이라는 것을 말이죠. 정말 올해가 처음이었습니다. 어버이날을 부러워한 적이 없었어요. 애들이 나와서 이렇게 하는 거를 부러워한 적이 없었습니다. 근데 오늘 우리 어린이부 아이들이 찬양을 하는데 뒤에서 아이들 엄마, 특별히 아빠들이 입이 이만큼 귀에 걸려 사진을 찍는데 지금까지는 안 부러웠거든요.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정말 부럽더라고요. 이런 분위기, 이런 것들도 정말로 하나님의 크신 은혜인 줄 믿습니다. 부모님을 공경하는 그런 역사와 흐름이 우리 교회 안에 있기 때문에 여전히 그런 것들이 우리 다음 세대에게도 흘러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이제 우리 모두 이 큰 축복의 주인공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른 어떤 것도 마찬가지겠지만 특별히 우리 부모님을 잘 사랑하고 공경하기 위해 항상 주 안에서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사시기를 기도합니다. 주님 안에서 주시는 그 주님의 은혜로 충만할 때 우리는 우리 부모님을 잘 사랑하고 공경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 못하고 시선은 세상에 빼앗기고 마음은 물질에 사로잡힌 채 살아가게 된다면 어떤 선물로도 우리 부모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을 것입니다. 주 안에서 주님이 주시는 은혜 안에서 부모님을 사랑하고 공경함으로 하나님이 약속하신 큰 복을 받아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부모님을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참 닮아 있다는 것을 새삼 깨닫습니다. 오늘 본문에 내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는 말씀에서 이 공경이라는 단어는 다른 말씀에서 하나님을 공경하라고 할 때도 동일하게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하나님을 공경하듯 부모님을 공경해야 한다는 의미겠죠. 그렇다고 부모님을 하나님처럼 떠받들어야 한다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그럴 수 없죠. 그만큼 소중한 부모님도 제대로 공경하지 못하면서 하나님을 공경한다는 것은 있을 수 없다는 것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부모님을 사랑하고 공경하는 것은 복을 약속하신 첫째 계명이며 동시에 하나님을 사랑하고 공경한다는 신앙의 척도가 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부모님을 사랑하고 공경하면 하나님이 이 땅에서도 복을 주실 뿐 아니라 영원한 생명까지 약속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 약속을 굳게 붙들고 주 안에서 언제나 부모님을 사랑하고 공경할 수 있는 연동의 모든 가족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가장 크신 은혜로, 가장 크신 선물로 우리에게 부모님을 허락해 주셔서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를 대신하여 오랜 시간 우리를 돌보고 우리를 지키도록 허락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그 은혜를 잊지 않고 아버지 하나님 믿는 그 믿음 안에서 주님이 부어주신 그 은혜 아래서 우리 사랑하는 부모님들을 늘 공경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내 마음을 새롭게 하소서. 새 부대가 되게 하여 주사. 주님의 빛 비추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겸손히 내 마음 드립니다. 겸손히 내 마음 드립니다. 나의 모든 것 받으소서. 나의 맘 깨끗게 씻어주사. 주의 길로 행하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내가 원하는 한 가지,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총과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신실하신 사랑하심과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성령님의 이끄심이 크신 은혜로 보내주신 부모님을 주 안에서 사랑하고 공경하리라 다짐하고 결단하는 사랑하는 모든 연동교회 지체들 위해 영원토록 함께 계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